오늘은 칠드런 오브 클레이라고 하는 공포게임입니다. 추리를 하는 공포게임인가봐요. 바로 해볼게요. 현재 시간 11시 45분. 오랜 친구인 오르트바이 교수가 보낸 유물이 하나 더 도착했다. 교수의 편지에는 우리가 현장에서 함께 일하던 시절이 그립다는 내용이 적혀 있었다. 그 사고가 일어나서 유감이라는 내용도 등을 타고 차가운 소름이 돋았다. 다시 그 동굴로 돌아간 느낌이었다. 절망 속에 갇힌 그 순간으로 나는 마음을 가다듬었다. 눈앞의 일에 집중해야지. 조사를 시작하자. 이름 유물 297번. 밝은 장소 우랄산맥 쿠르간 봉분. 저거 뭐요? 재질은 점토고요. 연대 용도 미상. 예. 오, 그래요? 뭐야? 뭔데 이거? 사람 얼굴을 닮은 형상이다. 뭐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아, 돋보기인가 보구나 이거. 에? 찾아보기. 뭘 찾아봐? 돌아가는데? 이거 뭐야? 금속으로 된 물체가 유물에 박혀있다. 뽑아내지는 못할 것 같다. 저게 어떤 금속인지 알아낼 수 있을지도 모른다. 어떤 금속인지 알아낼 수가 있다고? 뭔데 이게? 어? 얘 움직인다. 뭔지 모르겠어요. 이게 근데 뭔데? 뭐 룬 문자 같은데? 정확히 어떤 문자인지는 모르겠군. 책을 뒤져보면 뭔가 나올지도 모른다. 뭔가 적는데? 이게 뭐야? 룬 문자라고요? 여기다가 이제 룬 문자를 치면 되나? 나오네. 이렇게 룬 문자의 실제 사용 예시. 서로 다른 유형의 룬 문자를 사용해 U를 표기한 것이다. 오르혼 룬 문자 이렇게 생겼고, 로바시 룬 문자가 이렇게 생겼고, 푸타르크 룬 문자가 이렇게 생겼네요. 그럼 요거 2번이잖아. U가 두 개가 들어가네? 로바시 룬 문자? 로바시. 됐다. 야, 이게 이런 식으로 찾는 거구나. 로바시 문자는 헝가리어 표기에 사용되었던 문자 체계이다. 기독교를 믿는 헝가리 왕국이 설립되면서 고대 표기 체계의 일부가 사용되지 않게 되었고, 대신 라틴 알파벳이 채택. 하지만 몇몇 직종은 이 표기 체계를 계속 사용했고, 예시로 목동들은 이 문자를 써서 동물의 수를 기록하곤 했다. 고대 헝가리 문자는 보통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쓰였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그럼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U, 그 다음 이거 뭐야? N. 아, 어떻게 생각하면 이거 찾아야 돼요. 아, 힘들어 이거. 요거다. R U R U R D U R D U N, 그 다음 G G U R D U N G. 아, 잠깐만. 아씨, 뭐야 이게. 아, 검색을 해봐. 이게 뭐야 이게. U R D U N G. 헝가리 melodic black metal 밴드라는데? 앨범명이 있다는데? 가수셔? 가수야? 밴드 하시는 분이셔? 그게 왜 나와?
예? 야, 여기다 그러면은 URDUNG? 요거 아니야? 아, 나오네. 이거 뭐야? 우르둥. 우르둥은 모습을 바꿀 수 있는 사악한 생물. 헝가리 초기 토속신앙에 등장한다. 기독교가 도래하기 전에는 이 존재가 하계를 지배했으며 신이 세상을 창조하는 일을 도왔다고 여겨졌다. 그러나 기독교가 널리 퍼진 뒤로는 악마와 동일시되었다. 현존하는 가장 오래된 우르동 신화는 우랄 산맥에서 발견된 유그라 석판에 기록되어 있다. 13세기의 코덱스 기가스에 수록된 악마 삽화. 아, 그냥 악마구나. 우르둥이. 우르동. 아, 이름이 우르둥이셔. 밴드 하시는 분이 아니네. 여기서 뭔가 좀 궁금한 거를 찾아야 되는 것 같은데. 유그라 석판? 요거를 한번 검색해볼까? 유그라 석판? 유그라. 됐어. 이렇게만 쳐도 나오네. 우랄 산맥에서 발견된 유그라 석판에는 지상으로 떨어진 별의 전설이 담겨있다. 이 별에서 7마리의 우르동 아이가 기어나왔다고 한다. 전설에 따르면 이 아이들은 인류에게 불운과 질병, 죽음을 불러왔다. 하지만 용맹한 탈토시 한 명이 꾀를 내어 이들을 유인해 가두었다고 한다. 석판에는 7마리 아이 중 6마리만이 나타나 있다. 석판이 훼손되며 그림의 일부가 사라졌을 가능성도 있으나 어느 가설에 따르면 이는 7번째 아이가 바로 민담 속 생물인 무시임을 나타낸 증거라고 한다. 그래. 그러니까 전설에 대한 이야기인데 별에서 7마리의 우르둥이 나왔고 탈토시 한 명이 6명을 가뒀다라는 건가? 그 중에서 이제 한 명이 지금 있는 거야 아직? 아닌가? 모르겠어요. 하여튼 뭐 6명만 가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그럼 무무시를 검색해봐. 무무시? 탈토시? 탈토시가 뭐야? 탈토시? 탈토시. 아, 탈토시 여기 있네. 전통 민담에 따르면 탈토시는 초자연적인 힘을 지닌 인물. 탈토시는 태어날 때부터 이가 나 있었다. 또는 손가락이 6개거나 보통 사람보다 더 많은 뼈를 지니고 태어난다? 탈토시의 가장 중요한 능력은 명상 또는 영적 트랜스 상태에 빠지는 것. 이 상태의 탈토시는 영혼을 별들 사이로 보내어 상처와 질병을 치유하거나 숨겨진 진실을 알아낼 수 있다? 탈토시가 센 놈이라는 거지? 그니까. 그럼 이제 무시무시를 검색해봐. 무무시는 헝가리 민담에 등장하는 존재로 모습이 눈에 보이지 않으며 아이들을 겁주는 생물. 어둠과 연관이 있다고 여겨지는 경우가 많으나 그 생김새에 관한 설명은 사람들의 이야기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 없다. 무무시의 외형이 어디서도 묘사되지 않는 이유에 관해 다음과 같은 추정이 있다. 이 생물은 마주친 자의 두려움을 그대로 형상화한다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마주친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모습으로 나온다는 거지? 그래. 뭐야? 예?
이게 원래 이렇게 생겼었나? 뭐가 나오는데? 어? 뭐야? 흥미롭군. 구멍에서 어두운 액체 같은 게 흘러나오는데? 야, 이거 큰일 났다 이거. 어두운 액체가 흘러나오면서 금속 물체가 조금 빠져나온 것 같다고? 다시 집어넣. 야, 이거 약간 발바닥같이 생겼다. 그지? 발바닥에 사마귀가 났어. 그지? 다시 집어넣. 이거 뭔데? 뭔데요? 야, 여기 지금 이게 봉인된 그거 아니야? 여기에 지금 우루둥? 우루둥이 지금 봉인되어 있는 거 아니야? 우루둥이야 뭐야? 어? 어? 뭐야? 어? 뭐죠? 아, 여기에 불을 붙일 수가 있네. 11개 중에서 지금 6개를 찾은 것 같거든요? 그럼 5개를 더 찾아볼 수가 있다는 건데? 뭘 더 찾을 수 있는 거지? 야, 뭐 키워드 될 만한 거 없어? 뭐 없는 거 같은데? 뭐가 더 없나? 이건 뭐야? 째떨이야? 이거 뭔데? 이거 뭐 붙여 이거? 뭐 붙일 수 있는 거 없어? 야, 근데 왜 여기 가까이 가면 꺼져 이거? 희한하네. 응? 우랄 산맥을 검색해봐. 우랄 산맥. 뭐 그런 거 없어? 뭐가 더 있을까요? 뭐 검색할 수 있는 게 더 있어? 이걸 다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두운 액체, 점토. 오, 됐다. 점토. 도예는 점토를 비롯한 다른 원료를 사용해 물체의 모양을 만들고 고온에서 구원해 견고함과 내구성을 더하는 과정. 이게 끝인데? 뭐 더 없는데요? 동상? 이게 뭐라 그러지 이게? 조각상? 그러니까 지금 악마가 봉인되어 있는 그거잖아. 봉인! 아씨. 뭔지 모르겠어요. 머리 아파요. 그냥. 저 박혀있는 게 뭔데? 이거 뽑으면 봉인 풀리는 거 아니야? 지금 여기 봉인돼 있는 거 아니야, 악마가? 이게 살짝 빠져나왔다며. 다시 집어넣어. 잠깐만요. 이거 빠지는데? 이걸 집어 뺄 수가 있는데? 아, 이거 내가 뺄 생각, 아, 이걸 왜 뺄 생각을 하는 거야? 이거 빼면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잠깐만. 야, 빼면은 봉인 풀리는 거 아니야. 아, 이거 빼지 마. 빼면 안 돼. 아, 근데 얘가 지금 풀리려고 하는 거 같은데, 이거. 어? 그렇지 않아? 아니, 뭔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은데. 뭘 검색해야 될까요? 박혀있는 거 저게 뭔데? 못이야? 못? 이거 뭐 뺄 수가 있는, 이거 못 아니야, 이거? 못이 왜 발바닥에 박혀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아, 뭔가 더 있나? 더 있는 것 같진 않은데. 어? 없는데 말이야. 에? 모르겠어요. 이거 뽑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래야 진행되나? 아, 근데 빼기 진짜 싫은데? 뺐어요. 어? 예? 잠깐만. 어? 야, 이거 불 붙여.
뭔데? 뭔데? 아, 깜짝이야, 이씨. 예? 자식아! 아, 내가 이 멈춰있는 그림에서 놀라야 돼? 이게 대체 무슨... 일단 촛불을 들고 살펴보자. 촛불을 들고 살펴본다고요? 아, 뭔데 이게? 아, 나 봉인 풀어버렸어. 그러면 안 되는 거잖아. 아, 뭔가 있나? 뭐 없는데? 뭐 없잖아. 뭔데 이게? 나가기 전에 이게 무슨 상황인지 확인해야 해. 이게 뭐야 이거? 이게 뭐야? 어? 어, 됐다. 신석기 시대 유물. 어두운 얼룩이 더 많이 있다. 왼쪽으로 이어진다고? 여기? 아, 그렇네. 이게 지금 뭐가 있는데? 아, 깜짝이야, 이씨. 뭐야 이거? 돌 조각상이다. 무슨 소리지? 오른쪽으로 이어진다고? 아, 제가 지금 아니, 헤드셋 끼고 있는데 나 지금 오른쪽에서밖에 소리가 안, 오른쪽에서, 야, 너 오른쪽 귀에 누가 바람 불고 있어요. 아, 나... 예? 뭐야 이거? 뭐야? 나는 어둠 속에서 발을 헛디디면서 문으로 가려 애썼다. 저 끔찍한 존재에게서 멀리 떨어져야만 했다. 뭐라도 찾아보려고 손을 뻗었다. 이쪽은 벽이다. 이쪽은 벽이다. 왼손을 뻗으니 벽이 만져진다. 차갑다. 야, 앞에는 아무것도 없다. 이쪽 공기가 더 차갑게 느껴진다. 이쪽은 벽이다. 위에 이끼 같은 것이 자라나 있다. 벽이다. 벽이야? 뭐야? 왜 다 벽이야? 앞으로 가는 길이 없어? 화면이 까매요. 나 마우스밖에 안 보여 그냥. 어? 앞에 아무것도 없고. 어, 아무것도 없고. 벽이고. 아, 여기 앞으로 이렇게 꺾다 보면 이게 화살표가 이렇게 뜨네. 이렇게 가야 되는 건가? 자, 봐봐. 앞으로 가. 위에 이끼 같은 게 자랐고. 자, 한 번 더. 앞으로 가. 아무것도 없어. 또 벽이야. 어? 내가 왔던 곳 아닌가? 이쪽은 벽이다. 앞에 벽이 있다. 내가 지금 미쳐가는 건가? 예? 이쪽은 벽이다? 벽이야. 아니야, 이럴 리 없어. 주머니에 넣어둔 성냥이 생각났다. 딱 하나가 남아있다. 몇 초를 망설이다 겨우 불을 붙였다. 불 이제 붙여 이제? 보여요? 제발 아무것도 없어라 그냥. 진짜 아무것도 없네 이거. 어? 뭔데 이거?
어? 어? 갇혀, 뭐야? 나 납치됐어? 신문기사. 점토의 아이들에서 발췌. 저명한 고고학자의 실종과 유물 훼손 사건이 발생한 지 불과 몇 달 만에 우랄의 외지에서 발굴 작업을 이어가던 고고학팀이 놀라운 발견을 해냈다. 이전에 알려진 적 없던 지하 공간이 발견됐으며 해당 구역에서 비슷한 형태를 지닌 점토 조각상들을 10여 개가 출토되었다. 팀은 이미 세계 각지의 대학과 연락해 추가 연구를 진행 중이다. 나 납치됐어? 끝났나 봅니다. 응. 내용이 조각상 안에 무무시가 갇혀 있었고 그 못을 빼내가지고 봉인이 풀려가지고 무무시가 이제 아까 가장 무서운 형체로 앞에 나타난다고 했잖아. 주인공이 그 밀실을 무서워한대요. 그 밀실의 형태로 그러니까 딱 나온 거야. 그렇게 된 거라는데 스팀 댓글에 있었어요. 그런 내용인가 봐요. 그렇게 이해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칠드런 오브 클레이였습니다.